안녕하십니까. 기능의학으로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 닥터덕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배울 내용은 텔로미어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텔로미어 하면은 들어보신 분도 있을 거고 처음 듣는 분도 있을 건데, 간단하게 이제 텔로미어를 설명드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텔로미어를 좀 더 길게 유지하면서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그 목적을 이룰 수 있는지 그런 얘기는 좀 이따 하고요. 일단 텔로미어가 뭐냐? 여러분이 알고 있는 유전자가 있잖아요. 염색체가 있는데 그 염색체가 어떻게 생기냐면 이렇게 X자 모양으로 이제 머릿속에 그리시면 되는데, 그 말단이 있어요. 염색체 말단이 있는데 그 말단을 보호하는 하나의 캡 형태라고 이해하시면 좀 쉽습니다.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면 바느질 할 때 손가락에 골무를 끼우잖아요. 그렇게 해서 바늘이 찔러도 여기가 아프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런 형태로 실제 중요한 염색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보호 캡처럼 만들어진 그 구조물을 말하는 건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세포가 분화하는 과정에서 이 텔로미어는 점점 점점 짧아진다고 하고 있어요. 연세 드신 분들, 칠십 대에 돌아가신 분이나 또는 구십까지 살고 계신 분이나 이런 것들을 다 연구를 해보니까 빨리 병환이 와서 돌아가신 분들의 대부분의 텔로미어는 짧게 이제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충분한 수명을 유지하고 있는 구십 대, 백 대 넘어가신 분들은 같은 연령대에 비해서 텔로미어가 길다라는 게 밝혀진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텔로미어가 긴 분들이 생명이 좀 더 길게 유지가 되겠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텔로미어를 길게 만들 것이냐, 얘는 후천적인 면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몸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 텔로미어가 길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신다면은 얘를 어떻게 하면 좀 길게 잘 유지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에 관심이 많겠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지금까지 수없이 많은 사백 편이 넘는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강조해왔던 그 모든 것들이 이 텔로미어를 길게 만드는 쪽에 관련된 내용들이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똑같은 얘기 또 한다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짧게 앞에 있는 부분들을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 일단 우리의 라이프스타일인데요. 예를 들어서 과식을 하거나 많이 먹게 되면 텔로미어가 짧아지고요. 소식을 하게 되면은 텔로미어가 길어집니다. 이거는 이제 동물 실험을 통해서 밝혀졌는데 인간에게도 어떻게 보면 다 그렇게 영향을 줄 것이라고 우리가 충분히 유추할 수 있는 내용들이고요. 그 다음에 먹는 음식의 종류도 예를 들어서 가공육이라든지 오메가육 지방산이 많은 육고기를 많이 먹는다든지 트랜스 지방이 많은 것들 먹게 되면 텔로미어가 짧아지고요. 자연에 존재하는 그냥 로우 푸드 전체의 식재료를 그대로 잘 먹는 경우는 텔로미어가 길어진다고 합니다. 뭐 콩부터 시작해서 통곡 식사, 야채, 과일 그 모든 게 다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당 같은 경우에는 식재료 안에도 당이 다 들어있잖아요. 기본적인 당들이. 근데 그 당들을 그냥 섭취하는 거는 상관이 크게 없는데 얘를 가공을 해가지고 우리가 설탕이라는 걸 만들어냈죠. 그리고 설탕도 비싸다 보니까 이제 인공 감미료도 만들어내고 했는데, 설탕의 섭취가 늘어날수록 텔로미어는 짧아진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운동을 예를 들자면은 운동도 하나의 산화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이거를 과하게 하게 되면 오히려 더 텔로미어가 짧아집니다. 적당량의 중강도 정도의 운동을 규칙적으로 해주는 거는 텔로미어를 길게 만들 수 있다고 보는데, 그렇다면 그 정도의 강도가 어느 정도냐? 제가 환자들한테 추천하는 방법이라면은 경보할 때의 수준의 빠른 걷기로 팔천 보 정도가 적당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거보다 더 과하게 걷기 시작하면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를 주기 때문에 오히려 텔로미어가 더 짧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당연히 술, 담배 같은 경우에는 다 안 좋은 영향을 주겠죠. 근데 그 중에 좀 예외인 경우가 와인인데, 와인 같은 경우에는 소량씩 섭취를 할 경우에는 오히려 텔로미어를 길게 만들 수 있다고 보는데, 거기에 포인트는 뭐냐면은 와인 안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좋은 파이토케미칼과 폴리페놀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이것도 아무리 좋은 게 많이 들어가도 알코올 자체의 섭취량이 너무 많아지게 되면은 그거는 오히려 역효과가 나니까 감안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양제인데, 제가 수없이 얘기했던 항산화 목적으로 쓰는 모든 영양제들이 다 텔로미어를 길게 만듭니다. 비타민 C, 비타민 A, 비타민 E, phytochemical, 뭐 레스베라트롤, 커큐민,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알파리포산하고 글루타치온까지도 들어가겠죠. 이 모든 것들이 다 항산화 목적으로 사용하는 그 모든 영양 성분들이 텔로미어를 길게 만들어주는데 도움을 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건 다 아는 얘기들인데, 그럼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킨 주된 어떤 포인트는 명상입니다. 이거는 쉽게 이제 매치가 잘 안 되시죠. 제가 얼마 전에 봤던 내용은 명상을 주로 열심히 하시는 분들한테 보니까 그렇지 않은 분에 비해서 텔로미어가 길다라는 보고를 하신 거예요. 그게 어떻게 영향을 주느냐? 저는 이제 이렇게 이해를 했는데, 현대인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은 어떻게 보면 되게 많은 스트레스 작용하게 되고요. 교감신경을 올리는 쪽으로 작용하겠죠. 그렇게 되면 우리 몸의 physiology는 아무래도 부교감보다는 교감을 많이 쓸 때는 우리가 많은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것들을 어느 정도 조화롭게 밸런스를 맞춰줘야 되는데, 그 조화에 중요한 게 부교감신경 올려주는 여러 가지 운동도 제가 유튜브 찍어서 올렸죠. 이제 거기 안에도 보면 명상이 들어가 있을 건데, 명상이 생각보다 많은 부분에 우리 몸에서의 밸런스를 잡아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 이유는 현대인들이 너무나 stressful한 교감신경이 항진된 상태에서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죠. 어떻게 하면 이 부교감신경을 밸런스를 잘 맞춰주느냐, 그게 결국에는 텔로미어를 길게 만드는 데 영향을 준다는 얘기예요. 제가 환자들한테 주로 많이 추천하는 어떤 명상법이라면은 독일의 한 정신과 의사인데 요하네스 하인리히 슐츠라고 하는 의사가 고안해낸 어떤 명상법인데, 아우토겐 명상법이라는 이름으로 소개가 됐고요. 자가훈련이라는 개념이 돼요. 스스로 집에서 혼자서 할 수 있는 충분한 명상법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름을 붙여진 거고, 한글로 아우토겐 명상법 치면은 유튜브에서도 수많은 영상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굳이 제가 또 설명할 필요가 없이 궁금하신 분들은 그걸 찾아서 하는 법들까지도 설명이 잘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들으면서 눈 감고 따라만 하시면 되는 거니까 너무 쉽죠. 포인트는 자율신경이 의지적으로 움직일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명상법을 통해서도 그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라는 게 이 안에 포인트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심장 박동이라든지 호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율하는 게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없잖아요. 근데 이걸 함으로써 조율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쪽에서 권하는 감각은 크게 두 가지로 약축이 되는데, 온감하고 무게감을 이제 느끼게끔 하거든요. 실제 우리가 딱 누워서 가만히 있으면서 손이 따뜻해진다 이렇게 얘기할 때 실제 그 차이를 못 느끼지만 내가 의식적으로 오른손이 따뜻해지고 있다, 따뜻해지고 이렇게 자꾸 상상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내 몸에서는 그거에 대한 반응이 일어난다는 거죠. 제가 환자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내가 생각한 대로 내 몸은 반응을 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항상 치료받을 때도 긍정적인 마인드와 치료받으면 좋아질 거야, 회복될 수 있어 이런 생각을 갖고 받는 것과, 아, 이거 받아서 겨우 되겠어? 이거 가지고서 진짜 치료가 될까? 이렇게 의심하고 의구심을 가지면서 치료받는 분과 똑같은 치료를 해드려도 결과가 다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마인드를 잡아주기 위해서 이런 명상법이 도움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스트레스 받을 수 있잖아요. 뭐 여러 가지 개인마다 갖고 있는 스트레스가 있을 건데, 얼마 전에 상담했던 분도 좀 어떠세요 했더니 옛날 얘기부터 쭉 끌어내시는데, 뭐 십 년 전에 내가 받았던 그 스트레스가 지금 말로는 이제는 거의 다 해결된 것 같아요. 하지만은 무의식 속에서도 아직도 그게 남아있는 것들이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결국에는 얘를 떨쳐내야 되는데, 이걸 떨쳐낼 때도 우리가 자꾸 받았던 스트레스를 잊어버리려고만 노력하시면은 해결이 안 될 것 같아요. 그게 잊어버릴 수 있다면 스트레스 받을 사람이 누가 있어요? 안 되고 자꾸 생각나니까 그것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잖아요. 그럴 때는 저는 차라리 직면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상상하듯이 손이 따뜻해진다고 상상하는 것처럼 눈을 감고 내 앞에 내가 받고 있던 그 스트레스에 대한 대상을 갖다 놓고 직접적으로 그걸 말을 해서, 너는 더 이상 내 몸에 큰 영향을 줄 수 없어. 나는 충분히 너를 이겨낼 수 있어. 너 이제 그만 떠나갔으면 좋겠어. 이렇게 하면서 직접적으로 말로 표현해도 좋고요. 일단은 생각을 할 때 리마인드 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옛날에 할머니들이 배를 이렇게 감싸주면서 할머니 손은 약손, 할머니 손은 약손 이렇게 했잖아요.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 명상법하고 비슷한 개념의 이펙트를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만져주면서 효과도 있긴 하겠지만 일반적으로 일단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좀 더 실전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거라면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있죠. 어떤 음식에 대한 욕구가 너무 강해서 그걸 먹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들, 또는 다이어트 하다 보면 너무 배가 고프니까 못 참겠어 가지고 음식을 찾게 되는 분들한테도 이게 해당이 됩니다. 눈을 감고 실제 내 몸에서는 당이 부족해지면 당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충분하게 있는데, 그게 이 타임 인터벌이 있다 보니까 내가 만들 수 있는 시간만큼은 못 버티고 내가 음식을 자꾸 찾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 눈을 감고 직접적으로 위장이나 장을 향해서 얘기할 때 너 지금 배고픈 거 아니니까 충분히 나 참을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몇 번씩 되뇌이면서 단호하게 얘기하면서 내가 리마인드 하는 거예요. 오래 걸리지 않거든요. 뭐 일 분이든 이 이 분이든 우리의 생각대로 mind body가 움직인다는 개념이 됩니다. 이런 것들을 반복해서 관리할수록 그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는 그 자기 애가 올라갈수록 실제로 내가 받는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힘이 증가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신다면은 명상을 규칙적으로 잘 하시는 분들이 텔로미어가 길어졌다라는 보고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가 원하는 게 오래 사는 게 아니잖아요. 저도 오래 사는 걸 원하는 건 아니거든요. 제가 사는 그 날까지는 좀 건강하게 아프지 않고, 제가 의사지만 솔직히 제가 병원에 입원하고 그 병원 냄새 맡고 하는 거 저는 정말 싫어하거든요. 아이러니하죠. 의사인데도 그걸 싫어한다니. 그러니까 저도 병원에 입원하는 거 싫고 병원에 도움받는 거 싫기 때문에 제가 아프거나 또는 제 가족이 아플 때 내가 어떻게 치료해 줄까 할 때 가급적이면 약의 도움을 받지 않고도 내 스스로가 이겨낼 수 있는 몸을 만들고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키우기 위한 노력을 같이 하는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텔로미어 검사해봤더니 저 같은 경우는 제 실제 physiologic한 나이보다 한 네 살이 젊게 나왔어요. 텔로미어가 좀 길다는 얘기죠. 그렇게 몸 관리 하다 보면 이렇게 긴 상태로 유지가 잘 되니까 아무래도 같은 연령을 살더라도 내 같은 또래 다른 분들에 비해서 좀 더 건강을 잘 유지하면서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노력을 같이 하자라는 의미로 오늘 말씀드리는 거고, 건강하게 사시는 게 더 중요하니까 그렇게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텔로미어를 어떻게 이용하면 좋은지, 어떻게 하면 오랫동안 여러분이 건강을 잘 유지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조언을 드리는 시간을 가졌고요. 오늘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닥터덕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